더 서민 소상공인 새로희망 공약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두 차례에 걸쳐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한 일가족 모두행복 공약을 발표하였습니다. 이어 이번 주부터는 민생 관련 공약들을 순차적으로 발표할 계획입니다. 오늘은 경영위기를 극복하고 금융분란을 완화해달라는 소상공인분들의 주문에 국민의힘이 소상공인분들과 동료 시민들이 함께 잘 살기 위한 서민 소상공인 새로희망 공약을 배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유, 유의동 정책위의장님, 송원석 개발본부장님, 그리고 홍석철 총괄본부장님 순으로 오늘 준비된 국민 택배를 언박싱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유의동 정책위의장님 발표 있으시겠습니다.
네, 우리 국민의힘은 지난 두 차례에 걸쳐서 국가의 미래가 달려있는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공약을 발표, 묵묵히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가며 땀 흘려 일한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의 헌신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성과입니다. 눈부신 고도성장으로 국민 삶의 질이 전체적으로 향상되는 결과를 거뒀지만 그 반대급부로 격차라는 부작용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격차는 비합리적인 사회경제 구조에서 기인하는 불합리한 결과로서 사회 통합과 공동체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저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국민의힘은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동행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다양한 민생 격차를 줄여가는 정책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얼마 전 소상공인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경영위기 극복과 금융부담 완화 등에, 다, 등, 등에 대한 다양한 주문들이 접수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민경제의 중추라고 할 수 있는 서민과 소상공인들에 대한 공약을 발표합니다. 이분들이 직면한 금융과 경제 문제를 해결해 드림으로써 국민들 간의 경제적 격차를 줄이기 위함입니다. 첫째, 모든 국민의 자산 형성을 도와 계층 간 자산 격차를 줄여 나가겠습니다. 먼저 청년의 자산 형성과 중장년의 노후 준비를 도울 수 있도록 재형저축을 재도입하겠습니다. 재형저축은 천구백칠십 년대 고도성장 시기에 연 십 퍼센트가 넘는 금리를 제공하면서 신입사원 일 호 통장이라는 별칭을 얻을 정도로 인기를 끌었고 국민의 재산 형성에 크게 이바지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재형저축이 부활하기는 했지만 비과세 혜택만 부여됐을 뿐 금리는 시장 수준보다 조금 높았을 따름입니다. 더욱이 재형저축 가입기간이 최장 십 년이어서 이천십삼 년 개설된 재형저축의 경우에는 모두 만기를 맞이했고 상당수는 예적금으로 이동한 상황입니다. 이번에 우리 국민의힘이 재도입하려는 재형저축은 근로자 재산 형성이라는 목적에 더욱 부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이자 소득세 면제 혜택을 부여하여 국민 자산, 자산 형성을 돕는 것은 기본이고 소득 수준, 자격 제한 등의 가입 문턱은 낮추고 기간도 중장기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하며 금리 상승 시 재형저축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아이에스에이라 불리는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도 활성화하겠습니다. 일반형 아이에스에이의 경우 비과세 한도를 현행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으로 상향하고 서민형 아이에스는 비과세 한도를 사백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대폭 올려 국민 자산 증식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 이천일 년에 도입되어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는 예금자 보호 한도도 현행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일 인당 국민소득이 세 배 가까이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예금자 보호 한도는 선진국 수준에 크게 미치지 못하고 있는 설-, 실정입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 상향을 통해 금융기관 간 금리 경쟁을 촉진하고 예적금의 금리가 높아지게 되면 기존 소액 예금자의 자산 증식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어, 이어서는 송언석 개발본부장님이 공약을 계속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송원석 공약개발본부장입니다. 서민, 소상공인, 새로 희망 공약을 이어서 발표하겠습니다. 둘째, 서민들을 위한 성장 금융 기반을 만들겠습니다. 생계에 바쁘신 서민들은 양질의 금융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이 낮거나 배제되는 문제가 큽니다. 국민의힘은 이러한 문제를 꼼꼼하게 파헤쳐 서민금융 접근성의 불합리한 격차를 해소하겠습니다. 우선 서민금융 종합 플랫폼을 연내에 구축하겠습니다. 민간과 정책 서민금융상품을 한눈에 비교하고 대출 실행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이러한 서민금융 종합 플랫폼을 국민을 위한 디지털 플랫폼 정부의 선도적 모델로 추진해 가겠습니다. 또한 중저신용자 비중이 높은 서민과 소상공인의 금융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인터넷 전문은행의 중저신용자 신용대출 목표를 대폭 개선하겠습니다. 대출 목표 기준을 연말의 한 시점에서 평가하는 말잔에서 연간 평균으로 평가하는 평잔으로 바꿔서 신용대출 목표를 현실화하고 금융거래 외의 다양한 정보를 활용하여 개인신용을 평가하는 대안신용평가 활용을 더욱 활성화하겠습니다. 더 나아가 제일 금융권의 중저신용자 대출 비중을 단계적으로 확대하여 서민과 소상공인의 금융 접근성을 개선하겠습니다. 최근 금융에서 추진하는 원스톱 대환대출 시스템을 통해서 고금리 대출에서 저금리 대출로 갈아타고 혜택을 보는 국민이 많아졌습니다. 정보 공개와 비교를 통해서 경쟁을 촉진하면서 불합리한 금리 격차를 줄이고 민생 개선에 큰 기여를 하는 정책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이와 같은 대환대출 시스템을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 중도 상환 수수료 체계를 대폭 개선하겠습니다. 금융사의 중도 상환 수수료 체계를 투명하게 공시하도록 하고 필수 비용 이외의 수수료, 수수료 비용을 대폭 줄여 국민이 더 합리적인 혜택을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신속한 재기 지원을 위해 지난 이십이 년 시월에 맞춤형 채무 조정 프로그램으로 출범한 새 출발 기금의 지원 대상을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 대응 과정에서 야기된 고금리와 고물가로 어려움에 직면한 일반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로 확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취약계층을 상대로 한 반사회적 불법 채권 추심의 대부계약 무효화를 추진하겠습니다. 피해자, 피해자의 대부계약 무효화 소송에 대한 정부의 지원을 적극 확대하고 강행 규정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불법 채권 추심 피해자 지원을 위한 관련 조직도 확대 개편하겠습니다. 이어서 홍석철 총괄공동본부장께서 공약을 계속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서민 소상공인 새로희망 세 번째 공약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공약은 민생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골목 상권을 지키고 소상공인의 활력 회복을 위해 적극 나서겠습니다. 우선 온누리 상품권 활용처를 골목 상권으로 확대하고 연간 발행 목표를 오조 원에서 십조 원으로 높이겠습니다. 기존의 온누리 상품권 사용처인 전통시장 활성화 목표를 유지하면서 골목시장 상권으로 사용처를 확대하기 위해 오조 원을 더 발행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전통시장뿐만 아니라 골목 상권도 모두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소상공인 점포에서 사용한 신용카드 사용액에 대한 연말정산 소득공제 오십 퍼센트를 신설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골목상권 소상공인의 매출 증대를 지원하겠습니다. 소상공인의 고금리 부담을 덜기 위해 그동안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의 정책 자금과 신용보증기금의 대환보증 프로그램으로 지원을 해왔습니다. 앞으로는 정책 자금과 대환보증 공급액의 목표를 두 배로 상향하고 상환 기간 역시 두 배로 연장을 해서 소상공인의 대출 금리 부담과 원리금 상환 부담을 크게 완화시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의 소상공인 산재보험 지원을 적극 추진하고 고령 소상공인에 대한 고용보험 구직급여 수급기간을 삼십 일 확대하여 소상공인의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국민의힘은 민생격차 공약 중 국민들의 자산형성, 서민들의 금융 접근성 확대, 그리고 골목 상권과 소상공인 지원에 대한 서민 소상공인 새로희망 공약들을 발표하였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민생은 국민의 삶이고 금융, 주거, 교육, 의료, 안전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국가 균형 발전과 사회 통합을 위협하는 격차들을 적극적으로 해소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을 시작으로 불합리한 민생 격차 해소를 위한 공약들을 순차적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격차 해소를 실천하는 국민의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공약 발표 관련해서 질문이 있으신 언론인분께서는 손을 들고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소속하고 예, 예, 예.
아, 저 서울신문 조준호입니다. 그 근로자 계좌 관련해서요. 재형저축 계좌 관련해서 지금 기존 설정된 이자가 얼마인지 설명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이자의 한도도 정해지는 건지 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그 이 재형저축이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새롭게 도입된 것이 이천십삼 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십 년 전이었기 때문에 어, 아마 당시 금리에 맞춰서 설계가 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이제 그 사이에 이제 많은 이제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 이번에 새롭게 재도입되는 이제 재형저축의 경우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자 소득세 감면뿐만 아니라, 어, 최근에 이제 금리 변동도 상당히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서민들과 뭐 그 청년들 그리고 중산층에게 좀 더, 어, 플러스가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이제 설계를 하고자 합니다.
네, 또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
한국경제 정보라는데요. 예금자 보호한도 같은 경우 일억 원을 원래 상향하기로 한 게 기존에 정부에서 좀 추진을 했던 거고 지난해 좀 무산이 되는 방향으로 좀 기사가 여러 번 나왔었는데 이 부분은 좀 다시 추진을 하시기로 이제 결정을 하신 이유가 좀 궁금한데요. 좀 정부랑도 좀 교감이 있으셨던 부분인지 좀 궁금합니다.
그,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어, 경제 규모가 커진 거에 비해서, 어, 한도가 작다라는 점이고요. 어, 또, 그리고, 어, 대출 금리에 비해서 이자 금리에 대한 경쟁이 상대적으로, 어, 떨어진다는, 어, 지적이 있었고, 그래서, 어, 소규모 자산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어, 안전하게, 어, 예금을 하시면서도, 어, 선택적으로, 어, 경쟁을 유지한 상태에서 높은 금리를, 조금이라도 높은 금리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을 만들자는 데 저희, 어, 취지가 있는 것이고요. 어, 정부하고 이 모든 것들을, 어, 상의하고 저희가 공약을 내지는 않았습니다. 어, 다만, 어, 이것은 집권 여당의 의지이고, 어, 정해진 방향이니까 저희의 목표와 저희의 의지가 꼭 관철될 수 있도록, 어, 이번 사월 십일 총선을 통해서, 어, 그 동력을 더 확보할 수 있도록, 어, 하고자 하는 다짐입니다.
네, 네.
인데요. 재형저축 관련해서 가입 그 자격이 좀 궁금한데 이전 거는 뭐 중소기업 재직자라든지 총소득 오천만 원 이하라든지 이런 기준이 있었는데 어떻게 좀 완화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뭐 구체적으로 어떤 그 기준을 지금 마련해서 저희가 발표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과거에는 아무래도 그 소득이 좀 상대적으로 적은 그런 계층에 대한 재형저축을 도입을 했다면, 어, 이번에 이제 준비하는 것은, 어, 좀 집중을 이공삼공 청년들이나 또는 사공오공 중장년층의 중산층에게도 좀 이런 재형저축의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그런 가입 기준이나 자격 요건을 좀 더 완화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준까지 완화하겠다라는 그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이제 추후에 이 정책이, 공약이 정책으로, 어, 추진이 되면 좀 관계부처와 구체적으로 좀 설계를 해 나가겠습니다. 적어도 기존의 그런 가입 요건보다는 상당히 완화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인 숫자는 저희가 염두에 둔 것은 있습니다만 자격 조건이나 그런 것들은 이제 방금 말씀 주셨던 것처럼 정책이 구체화되는 과정 속에서 조금 변동을 가질 수도 있는 것이어서 오늘은 이 정도의 방향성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는 거로 하겠습니다.
음, 네, 한 두 분 정도 더 받아보겠습니다. 네.
아니, 청년층에서는 수익률이, 아, 네, 한겨레 상다음인데요.
그 소속을 조금, 예.
청년층에서는 수익률이 더 높은 뭐 주식이나 이런 투자가 활발한데, 재형저축으로 이제 자산 형성하려고 하는 이제 그 비율이 좀 얼마나 될 거라고 보시는지.
아, 자산을 형성하고 불려나가는 과정에서는 그 개인차가 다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투자 성향의 개인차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좀, 어, 하이 리스크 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아니, 저 리스크를 높게 가져가면서 투자 수익률을 좀 공격적으로 가져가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그렇지 않고 안정적이면서도 비교적 상대적으로 기존의 어, 예금 상품보다는 조금 더, 어, 높은 수익을 기대하는 분들도 있을 테고요. 그래서 아주 공격적인 성향의 분들이 이, 어, 제도에 대해서 불만족을 한다고 하면 이것은, 어, 주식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는 해당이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다만 안정적인 투자를 통해서 꾸준한 자산을 불려나가는 것을, 어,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꽤 매력적인 상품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지- 마지막 질문 받도록 여기 마지, 저희 그 마지막 질문 받아볼까요?
네, 네.
파이낸셜 뉴스 정경수입니다. 발행량이나 공약 내용을 보면 지원을 확대하거나 비과세 혜택을 좀 늘려서 정부 수입이 좀 줄어드는 것으로 주, 줄어들고 정부 지출은 좀 늘어나는 공약들인데 재정 건전성 기조 이런 논지가 엇갈리는 모양새거든요. 혹시 이에 대해서 관련 회계나 이런 것을 준비하고 계신지 좀.
어, 뭐 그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그건 일차원적으로 보면 어, 그런 거고요. 저희가 꿈꾸는 것은 이것을 통해서 훨씬 더 왕성한 경제활동을 이끌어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 경제활동의 양과 어, 질이 어, 높아짐으로써 저는 어, 그로 인한 세수 확보가 훨씬 더 어, 많아질 것으로 저희는 기대를 하는 거여서요. 어, 정책을 준비하면서 이것이 마이너스만 난다고 하면 저희가 이 정책을 만드는 게 의미가 없겠죠. 예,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실 말씀도 있어요?
예, 뭐 지금 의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은 뭐 비과세 또는 여러 가지 정부 지원을 통해 가지고 저희 이번 공약의 목표는 서민들과 소상공인들의 경제 활력을 높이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훨씬 더 윤택한 그런 경제 활동을 하게 되면 뭐 세수도 더 늘어날 수도 있고 다양한 긍정적인 어떤 편익이 훨씬 더 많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것으로 모두 마칠, 오늘 공약 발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언론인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 주신 게 있으시면 제 방으로 자리를 옮겨서 차 한잔 드시면서.